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공개할 내용은 사실 의료진들도 놀랐던 사실입니다. 혹시 요즘 들어 이런 생각을 하신 적 있으신가요? 어제 뭘 먹었는지 생각이 안 나고 평상시에 다니던 길인데 자꾸 헷갈리고 깜빡하는 일들이 자꾸 늘어난다는 생각 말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그냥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늙어가지 뭐 어쩔 수 없지라고 말이죠. 하지만 여기에 큰 함정이 있습니다. 정말 무서운 사실은 이것입니다. 치매는 기억력이 나빠지는 병이 아닙니다. 알고 보면 뇌로 가는 혈류가 막히면서 생기는 병인 거예요. 즉, 혈관의 병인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 몸의 모든 세포들은 혈액을 통해 산소와 영양을 받습니다. 특히 뇌는 우리 몸무게의 단 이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심장이 뿜어내는 혈액의 무려 이십 퍼센트를 써요. 다섯 배 이상입니다. 뇌는 산소가 부족하면 가장 먼저 반응하는 장기거든요. 혈류가 조금만 줄어들어도 바로 기억력부터 흔들리게 되는 거죠. 이게 맞습니다. 뇌의 혈관이 굳어지고 혈류가 나빠지면 뇌세포들이 굶어 죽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희소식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운동만으로도 이 문제를 역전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하루 단 삼 분의 간단한 운동 루틴으로 말이에요. 저는 신경내과 전문의로 이십 년 이상 뇌질환 환자들을 봐왔는데 최근 몇 년간 정말 흥미로운 치료 결과들을 목격했습니다. 약물만 먹던 환자들이 특정한 운동 프로토콜을 꾸준히 하니까 기억력이 실제로 개선되는 거예요. 뇌영상 검사에서도 뇌혈류가 개선되는 게 명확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이 검증된 다섯 가지 루틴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여러분이 주의해야 할 신호들이 뭔지 아는 게 중요합니다. 치매라는 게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는 게 아니거든요. 최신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실제로 치매 진단을 받기 육 년 전부터 미세한 신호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일반적인 깜빡함과는 다른 신호들이에요. 첫 번째 신호는 악화 방식이 독특합니다. 보통 나이가 들면서 기억력이 조금씩 조금씩 나빠지잖아요. 하지만 혈관성 치매는 다릅니다. 뇌의 작은 경색, 즉 피가 안 통하는 부분이 생길 때마다 갑자기 확 떨어졌다가 한동안 유지되다가 또 떨어지는 식의 계단식 악화를 보여요. 이게 중요한 신호입니다. 두 번째 신호는 판단력부터 떨어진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기억력만 생각하는데 혈류가 나빠질 때는 실행 기능이라고 불리는 판단력과 실행 능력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 돈을 관리하는 데에 실수가 늘고 계산이 헷갈리고 늘 쓰던 가전제품 사용이 어려워지는 거예요. 이건 진짜 위험 신호입니다. 세 번째는 걸음걸이가 불안정해진다는 거예요. 자꾸 넘어지고 걷는 게 비틀거리고 말도 어눌해진다면 뇌혈관 상태를 반드시 확인해 봐야 합니다. 이 모든 게 뇌가 야, 산소가 부족해. 도와줘라고 외치는 신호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뭘 해야 할까요? 여기가 중요한 부분입니다.
약물에만 의존하지 말고 운동으로 뇌혈관을 되살려야 한다는 거예요. 과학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운동할 때 뭐가 일어나냐면 첫째는 혈관의 탄력성이 회복된다는 거예요. 뇌혈관이 굳어 있잖아요. 오래된 고무호스처럼 탄력이 없어진 거죠. 그런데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을 하면 혈관의 안쪽 막, 내피세포라고 하는데요. 이게 활성화되면서 혈관이 다시 유연해지고 넓어집니다. 그러면 혈류가 잘 흐르게 되는 거죠. 둘째는 매우 중요한 신경화학물질이 분비된다는 거예요. 비디엔에프라고 부르는데 이게 바로 뇌세포 성장인자입니다. 쉽게 말해서 뇌의 양분이에요. 중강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하면 뇌의 해마라는 부분, 기억을 담당하는 부분에서 이 비디엔에프가 콸콸 분비되기 시작합니다. 그럼 뭐가 되냐면 새로운 뇌세포가 생기고 기존 뇌세포들 간의 연결이 강해집니다. 다시 말해서 기억력이 직접적으로 개선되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께 소개할 다섯 가지 루틴은 정말 간단합니다. 하루 삼 분이면 됩니다. 약물보다 강력한 자연 치유의 힘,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 손 운동입니다. 삼십 초씩 정말 짧잖아요. 우리 손에는 뭐가 많을까요? 신경과 혈관이 엄청 많아요. 우리 몸 전체 장기들과 연결되는 신경들이 손끝에 집중되어 있다는 거죠. 특히 손끝을 자극하는 것의 효과가 과학적으로 증명되었는데 뇌의 앞부분, 전두엽의 혈류를 무려 삼십 퍼센트까지 높일 수 있다는 거예요. 전두엽은 뭐 하는 곳이냐면 생각하고 계획하고 기억을 담당하는 곳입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양손을 깍지 껴서 삼십 초간 정말 강하게 꽉 쥐었다가 펴기를 반복합니다. 그 다음은 주먹을 쥐고 손가락 마디마디를 삼십 초간 빠르게 튕기는 거죠. 마지막으로 손바닥을 부딪혀서 박수를 일 분간 쳐요. 이게 다입니다. 손을 풀어주는 거죠. 뇌를 깨우는 거예요. 두 번째는 빠른 걷기입니다. 하루에 십 분 이상이에요. 다리가 뭔지 알아요? 다리는 우리 몸의 두 번째 심장입니다. 심장이 피를 뿜으면 다리의 큰 근육들이 그 피를 다시 심장으로 돌려보내는 역할을 해요. 다리 근육이 약하면 전신의 혈액순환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빠른 걷기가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걷냐면 숨이 약간 찬 정도, 심장이 평소보다 빠르게 뛰는 정도인데 그래도 누군가와 대화는 나눌 수 있는 정도의 속도로 걸으면 됩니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하면 뇌로 가는 혈류량이 엄청 늘어나요. 게다가 치매의 주범인 비만, 당뇨병 같은 만성질환까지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균형 훈련입니다. 일 분이면 됩니다. 균형을 잡을 때 뭐가 활성화될까요? 소뇌라고 불리는 부분인데 이게 운동을 조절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전두엽도 복합적으로 자극됩니다.
왜 균형이 중요하냐면 걷는 게 비틀거리는 건 치매의 전조 증상이기도 하거든요. 방법은 이래요. 눈을 뜨고 한쪽 발로 삼십 초를 버텨봅니다. 그 다음 같은 쪽 다리로 눈을 감고 십오 초를 버텨요. 그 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꾸준히 하면 뇌의 균형 감각을 담당하는 중추가 단단해집니다. 네 번째는 심호흡입니다. 삼십 초짜리 우리가 정말 자주 놓치는 게 산소예요. 뇌세포는 산소에 정말 민감합니다. 산소가 일 분만 공급되지 않아도 뇌세포가 손상되기 시작할 정도예요. 깊은 심호흡은 산소 공급을 극대화하는 가장 빠르고 쉬운 방법입니다. 특히 기억 중추인 해마를 활성화시킵니다. 어떻게 하냐면 코로 오 초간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십 초간 길게 내쉽니다. 이걸 하루에 삼 번, 매번 십 번씩 반복하면 됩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 특히 좋아요. 뇌의 혈류를 순식간에 안정시킵니다. 다섯 번째는 눈 운동이에요. 삼십 초예요. 재미있는 사실인데 시각 정보가 뇌 활동의 무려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해요. 눈의 움직임은 뇌의 여러 영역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방법은 머리는 고정하고 눈동자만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위아래로 봤다가 좌우로 봤다가 대각선으로 봤다가를 삼십 초간 빠르게 반복합니다. 뇌의 시각 피질을 깨우는 거죠. 이제 실제 환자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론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 확인해야 하니까요. 저희 센트럴 뇌신경 클리닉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일흔두 살 되는 이 여성분, 김모 씨라고 하겠습니다. 약 이 년 전에 경도 인지장애, 쉽게 말해서 기억력이 심하게 떨어진 초기 치매 단계라는 진단을 받으셨어요. 말이 없어지셨어요. 항상 밝으셨던 분인데 우울증까지 생기셨고요. 병원에서 받으신 약물 치료만으로는 효과가 미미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병원에서 이 뇌회복 프로토콜을 제안했어요. 처음엔 의심스러워 하셨어요. 약도 못 고쳤는데 운동이 효과가 있을까? 라고 말이에요. 하지만 결정하셨습니다. 특히 아침 저녁으로 손 운동을 빼먹지 않으시고 거의 매일 삼십 분씩 빠르게 걸으셨어요. 날씨가 안 좋으면 실내에서도 운동하셨습니다. 그렇게 육 개월을 꾸준히 하셨어요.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아세요? 정말 놀랍습니다. 육 개월 후 기억력 검사를 다시 받으셨는데 거의 정상 범위로 회복되셨어요. 뇌 혈류를 보는 피이티 검사에서도 명확한 개선이 보였습니다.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분의 혈류가 눈에 띄게 증가했어요. 환자분은 이렇게 증언하셨습니다. 이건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뇌에 직접 영양을 공급하는 루틴 같은 느낌이었어요. 제 뇌가 깨어나는 걸 느꼈습니다. 이제 또 다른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병원에 내원하신 일흔다섯 살의 박모 씨입니다.
이분은 은퇴하신 전직 은행원이셨어요. 본인도 인지하고 계셨어요. 손으로 하는 업무는 정말 복잡하잖아요. 돈 계산할 때 자주 실수를 하게 되셨고 손자들의 이름을 자꾸만 헷갈리셨다고 해요. 심지어 익숙한 은행 가는 길도 낯설어 보였다고 합니다. 초기 검진에서 경도인지 장애 초기 단계가 맞다는 진단을 받으셨어요. 이분도 같은 프로토콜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균형 훈련을 열심히 하셨어요. 처음에는 눈을 감고 삼십 초를 버티기가 어려웠대요. 계속 흔들렸거든요. 하지만 삼 개월이 되니까 눈을 감고 삼십 초를 어렵지 않게 버티실 수 있게 되셨어요. 그리고 뭔가 변했어요. 예전의 판단력이 돌아왔다는 거예요. 손자들 이름도 정확하게 기억하시게 되셨고 돈 계산도 정확해지셨습니다. 은행 가는 길도 이제 낯설지 않다고 하세요. 아마도 소뇌와 전두엽의 혈류가 개선되면서 판단력과 공간 감각이 동시에 복구된 것 같습니다. 사 개월 후 뇌 검사 결과는 더욱 놀라웠어요. 뇌의 위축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았고 오히려 일부 영역에서 회복의 징후가 보였거든요. 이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엔 이런 간단한 운동으로 뭐가 나을까 했는데 제 뇌가 정말 다시 깨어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뇌는 움직이는 만큼 반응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사례들이 우리 병원에서만 해도 수십 명이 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루틴은 그냥 아무렇게나 해서는 안 됩니다. 꾸준함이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발견한 게 뭐냐면 최소 세 개월 정도는 꾸준히 해야 뇌의 변화가 보인다는 거예요. 뇌세포가 새로 생기고 연결이 강해지는데 시간이 걸리거든요. 하지만 기다릴 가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약물의 부작용도 없고 돈도 안 들고 자기 신체 능력을 향상시키면서 동시에 뇌도 살리는 일석이조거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루틴을 하실 때 초반에 너무 무리해서는 안 돼요. 예를 들어 빠른 걷기를 처음부터 삼십 분을 하려고 하면 무릎에 부상이 올 수 있거든요. 십 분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늘려가세요. 균형 훈련도 처음엔 손으로 뭔가를 잡고 하셔도 돼요. 점진적으로 난이도를 올려가는 거죠. 마치 근력 운동처럼 뇌도 훈련이 필요해요. 차근차근 단계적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또한 이 루틴이 약물 치료를 완전히 대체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진단받으신 분들, 약물을 처방받으신 분들은 약물을 계속 드시면서 이 루틴을 병행하셔야 합니다. 약물은 현재의 악화를 방지하고 이 루틴은 손상된 뇌를 회복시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가지가 함께 작용할 때 가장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이 모든 게 과학적으로 입증되었다는 거예요. 신경과학 논문들이 증명합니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으로 신경성장 인자가 분비되고 뇌혈관의 탄력성이 회복되고 새로운 뇌세포가 생긴다는 것을 말이에요. 이건 가설이 아니라 팩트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어요. 약만 먹고 있고요. 오늘 여러분은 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아침 손 운동 삼 분, 빠른 걷기 십 분, 균형 훈련 일 분, 심호흡 삼십 초, 눈 운동 삼십 초. 모두 합쳐봤자 십오 분도 안 걸려요. 하루에 십오 분 투자해서 여러분의 뇌를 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약보다 강력하고 부작용도 없고 오히려 건강해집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내일 말고요. 오늘부터요. 당신의 뇌는 움직이는 만큼 깨어납니다.